엠에이치엔.
시간을 거꾸로 돌려 출발하던 그곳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
바로 잡을 수 있을까?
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다신 어리석지 않을 텐데.
어디서 왔더라, 어디로 갈까? 제대로 가는 걸까?
이제는 알 것 같은데 잘해볼 수 있을 텐데 마음은 앞서지나 이미 늙어 늦은 걸까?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주어진 것들을
주어진 것들을
사랑할 텐데.
사랑할 텐데. 어디서 왔더라, 어디서 왔더라, 어디로 갈까, 어디로 갈까? 제대로 가고 있을까?
이제야 겨우 사는 법을 알 듯한데
이미 몸은
이미 몸은 늙어버렸구나.
어? 꼬마가 술을.
술? 아이고야, 너는 아홉 살밖에 안 된 애가 무슨 술을 마셔?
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.
우리 벤자민은 아홉 살밖에 안 됐어도 착하기만 한데 모튼 얘가 뭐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?
아, 전석조가 아, 지 엄마가 공연 전에 술 마시던 버릇을 그대로 따라하는 모양입니다.
응. 떨려서 그런가 봐요, 그죠?
<laughs>
오늘 노래 잘 부탁드려요.
아유, 그럼요.
<laughs> 자, 게스트를 소개합니다. 모튼 모니에와 그의 딸 블루르 모니에.
Bonjour 시카고! 반갑습니다. 여기 있는 이 불쌍한 아이의 엄마 저는 뉴올리언즈에서 함께 음악을 공부하며 서로 사랑을 했었죠. 그러다 불행히도 제 아내는 일 년 전 바로 오늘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때 제 아내가 부르던 노래를 이젠 아홉 살짜리 어린 제 딸 아, 블루가 노래합니다.
이건 엄마가 죽기 전 만든 노래, 마지막 노래가 될 줄이야. 아빠와 싸우고 열받아서 가사를 썼지. 다음날 또 싸우고 빡쳐서 작곡을 했지. 엄만 노래를 알려주며 당부했어. 널 흔드는 남자라면 이 노래 들려줘라.
블루, 그런 가사는 없었잖아. 엄마가 만든 거 불러.
넌 됐어, 필요 없어. 너 없이도 잘 살았어. 내 인생 껴들지 마. 넌 됐다니까. 꺼져. 내가 참을 줄 알았니? 모른 척할 줄 알았니? 그래 예전엔 그랬을 거야. 하지만 난 달라졌어. 날 함부로 하는 누구든 내 옆에서 치워버릴 거야. 넌 됐어, 필요 없어. 너 없이도 잘 살았어. 내 인생 껴들지 마. 넌 됐다니까. 꺼져. 난 여기 있을 테니 너는 사라져. 사라져. 난 여기 있을게. 그냥 사라져. 사라져. 꺼져, 꺼져, 됐어, 꺼져. No! 됐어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제 아내가 그런 생각하는 줄은 몰랐네요. 저 세상 먼저 가버린 이유를 이제 알았네. 야, 마누라야! 내가 그렇게도 싫었냐? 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모튼 밴드였습니다.
인생이 끝나기라도 하셨어요? 걱정하지 마. 살다 보면은 sweet spot이 올 거야.
Sweet spot 그게 뭔데요?
그거? 경험적으로 아는 거야. 뭐라고 설명하지? 자, 다들 모여보세요. 저 좀 도와주세요.
아니, 왜 그걸 말을 못합니까?
Sweet spot, sweet spot 뭐라고 설명해?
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니까 뭔가 잠깐만 어긋나고 어색했던 것들이 그냥 싹 들어맞을 때 최고의 순간. Sweet spot 그건 젊다는 얘기. Sweet spot 그건 달콤하단 것. 그건 아직 내가 쓸만하다는 거지. 나는 소중하다. 오케이? <laughs> Sweet spot 아직 사랑하고 sweet spot 사랑받을 수 있는 그건 아직 사랑할 만큼 젊다는 것. 피부 땡기는 젊음 아니에요. 사랑하고 사랑받는 그 순간이 인생의 유일한 기쁨이지. Sweet spot을 위해 살아라. 슬픈 날도 힘든 날도 끝나고 좋은 시절이 찾아온단다. 언젠간 올 sweet spot을 위해 살아라. Sweet spot
아직 사랑하고 sweet spot
사랑받을 수 있는 오오오 그건 아직 사랑할 만큼
어,
젊다는 것. 넌 참 다행이야. 태어나 이미 늙어버렸으니 열정이 넘치던 청년에서 하루하루 늙어가는 서러움을 넌 모르겠지. 거울은 매일 내게 말하지.
이 몸이 어리석은 노인아
아직도 청춘인 줄 착각 마라.
젊다는 얘기예요. Sweet spot 그건 젊다는 얘기. Sweet spot 그건 달콤하다는 거. 그건 아직 내가 쓸만하다는 거지.
그 말 참 아쉽기도 하다.
Sweet spot 아직 사랑하고 sweet spot 사랑받을 수 있는 그건 아직 사랑할 만큼 젊다는 것.
그만 참 서글퍼져라.
우 sweet spot 아주
사랑하고 사랑받는 그 순간이
우리 사랑했도다.
인생의 유일한 기쁨이지.
Sweet spot을 기다려보자.
노인 냄새 지워 향기를 채워 로맨틱한 노신사가 되어 언젠가 올 sweet spot을 위해 Swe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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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sweet spot.
아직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그건 아직 사랑할 만큼 젊다는 것.
Sweet spot. 사라진 sweet spot.
기다려 sweet spot.
가버린 sweet spot.
Swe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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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ot.
나도 껴줘요. 알았어.